금년 중에 대전 충청에서 한 번 더 개최할 계획입니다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좋아하는 거예요. 보통은 이게 제 생각하니까.
시간이 되면은
제품을 다 뜯어먹으면 어떡해.
네, 완전 다른 제품이고.
사람들은 제가 미국에 살다 보니까 기준이 다 미국이에요. 네, 텀블러를 많이.
1년 전에는 이 제가 개발한 이쪽 분들한테도
그러면은 지금 현재
제가 이거를 지금 직접 제조를 해서 목이랑 전체 다 도포를 하는 거거든요.
네.
네.
국내 판매도 사실 쉽지 않은데 그 해외 바이어가 어떤 분이 진짜 믿을 수 있는 바이어인지도 잘 모르겠고, 좋은 바이어를 만나더라도 저희 제품이 꾸준히 잘 나갈 수 있는 제품인지 또 그런 것도 어렵고, 정말 하나에서부터 끝 열까지 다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오늘 요 상담회 한다 그래서 처음으로 신청해서 이렇게 왔는데, 기존에도 상담회나 이런 데 박람회나 많이 가봤거든요. 근데 와보고 놀란 게, 경험이 그래도 좀 해보니까 여기 바이어분들이라던가 MD분들이라던가 진짜 괜찮다라는 게 막 느껴지더라고요.
네.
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자주 주어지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 들어요.
베트남 사람들이, 젊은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하고 그 뭐 영화 때문에 그 나오는 제품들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제품이 좋고 품질도 좋아서 그리고 일단은 한국 제품이라 베트남 인기 있습니다. 식품하고 화장품이 따라서 어떤 거 따라서 포장하고 그 냄새 그리고 색깔 뭐 그런 것들 신경 쓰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